네, 잠깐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8월 말에 저희 2층에 있는 스타안경원에 두 분이 많은 고민을 하고 찾으셨다고 그때 말씀 주셨었어요. 오늘은 9월 13일이죠. 어떤 일 때문에 두 분 오시게 됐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이 갑자기 눈이 복시라 그래요.
네.
두 개가 보이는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올 초부터.
올해 초부터요.
예, 그 전에도 진행이 됐었나 본데 그걸 인지하지 못하다가 어느 순간에는 이게 아주 복잡해지더라고요.
네.
걷기도 힘들고 운전은 불가능하고.
운전도 쉽지 않아지죠?
예, 운전도 쉽지 않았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우연히 어떤 곳에서 복시라는 걸 알게 됐고, 그 다음에 프리즘 안경이라는 거를 이제 한번 해봤죠.
맞춰보셨어요, 안경을요?
맞춰봤는데 그게 이제 반 정도 효능밖에 없는 게 정밀하게 되질 못해서 그랬는지 끼고선 어느 정도까지는 되는데 예를 들면 왼쪽으로는 잘 보이는데 오른쪽 부분은 잘 이제 여전히 두 개로 보인다든지, 이렇게 왼쪽으로 보는 것도 시간이 흐르면은 다시 흐려져서 다시 두 개로 보인다든지, 처음에는 초점이 맞았는데 그런 현상이 이제 지속되다가 너무 힘들고 정말 고민이 많아서 유튜브를 보다가 여기 이제 멘토 안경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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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은 잘 보여요. 예. 다시 돌아가는 그런 거네. 예. 예. 예, 맞습니다.
멘토 안경이라는 유튜브에서 보게 되면서부터 그래서 이제 여기 찾아오게 된 거죠.
예. 혹시 느끼셨던 그 복시라고 하는 현상은 이렇게 원본이 이렇게 물체가 있는데 이렇게 하나로 아니게 보이는 이런 현상 비슷했나요?
그렇죠. 맨 아래 단에 있는 건데 저거보다 훨씬 심하죠.
훨씬 심했죠, 사실은.
예.
이거보다 정도가 좀 심하셨었어요.
그러니까 1번이 있고 1번이 3번이나 4번에 또 있는 거죠.
그죠? 이렇게요.
네.
예. 맞아요. 그런 불편 때문에 이제 오셨었고요. 같이 이제 오셨을 때 시력적으로 또 어떤 불편이 있었는지 잠깐 좀 설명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저는 안경을 쓴 지가 꽤 됐어요.
한 10년 넘으셨어요?
예예. 10년은 20년까지는 안 갔고 한 10년 정도 됐는데 이 안경이 어떤 것도 안 맞는 거예요.
20년 넘으세요? 안 됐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예.
그러니까 안경이라는 게 시력을 측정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저기 뭐야 안경원에 가서 그걸 가지고 이제 맞춰주는 걸 가지고 우리가 착용을 하잖아요.
네. 맞아요. 안과에서 체크하고도 할 수도 있고, 그렇죠.
예.
맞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눈이 맨 처음에는 잘 보이는 것 같은데 나중에 이게 두 개가 겹쳐 보여요.
글씨가 또, 네.
이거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글씨가 겹쳐 보이는 이런 현상이요.
예. 근데 그게 그냥 이렇게 일반으로도 그러는데 TV를 시청하거나 아니면 이제 뭐 책을 보거나 저렇게 하여튼 달력을 보거나 숫자를 보거나 이럴 때 다 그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예. 네. 네, TV 볼 때도. 네.
그럴 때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지?
사실 무섭잖아요. 그러면 걱정되고.
뭐 보는 게 겁이 나는 거죠.
그죠, 그죠.
예. 그러니까 돋보기를 거의 의지하고 사는 거지 안경을 거의 끼고 살지는 못했어요. 돋보기는 모아주기는 하잖아요.
맞아요. 딱 초점 모아주긴 하지만은 피곤하죠.
예, 예, 모아주긴 하는데 눈이 너무 피곤하죠. 예.
그런 불편을 사실 안과에서 체크를 받고 이제 안경원 가서 또 맞췄잖아요.
받고 했는데도,
근데 안과에다가도 내가 이렇게 글씨가 시야가 시력적으로 번져 보입니다. 또는 흩어져 보입니다. 이런 얘기를 혹시 안 해보셨었나요?
했죠.
네.
했는데 안과적인 질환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laughs> 질환은 없이 이상 없습니다.
예. 근데 시력에서 그렇게 된 거는 그거는 안경원에서의 문제이고 일단 안과는 눈의 질환이라든가 눈의 망막이라든가 뭐 이런 어떤 그런 것에 대한 것을 진찰하고 소견을 내는 거지 그 안경은 또 별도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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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곳에서 딱 토탈 케어가 딱 돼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참 시원하고 좋은데요.
예, 그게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그냥 아유 그냥 이렇게 다들 그러면서 또 뭐라고 그러시냐면 어디든지 다 노화가 진행이 되니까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그거 옛날 같은 시력을 다시 복구가 안 된다.
노안이니까 노안이 생기죠.
그러니까 그냥 감안을 해야 된다.
그쪽은 생각하지 마세요. 이제 못
0.7 이상은 안 된다. 근데 0.7도 안 되는 것 같았어요.
0.7 이상은 안 된다. 0.7 이상은 할 수가 없다.
예, 예, 예.
그런 이야기를 진단을 받게 되면은 사실 말은 좀 단순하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좌절감 이런 게 생기지 않을까 싶었는데 많이 고민 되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있죠. 근데 그렇게 해서라도 맨 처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이제 그 안경을 썼을 때 계속 그 상태를 유지하면 괜찮은데 이게 한 해가 달라지더라고요.
네. 매년 갈수록 좋아지면 좋은데요.
눈이 더 나빠지는 거지.
매년 갈수록 점점 안 좋아지는 그런 거를 느끼셨던 거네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마트를 간다거나 은행을 간다거나 또는 아니면
돋보기를 가지고 다녀야죠.
네, 그럴 때 겹쳐 보인다거나 번져 보이는 이런 것들 때문에 가장 불편했던 상황은 어떤 적이 있었을까요?
눈을 찡그리고, 예.
한두 가지만 예를 든다면은
눈을 찡그려야 된다. 그다음에 돋보기를 꼭 가지고 다녀야 된다.
찡그려야 된다.
<laughs> 뭐 이런 거죠.
예.
그러니까 나갈 땐 선글라스 들고 다니고 또 돋보기, 예, 그다음에 안경 쓰고 다니고 가지고 다니고.
나갈 선글라스, 밑에 돋보기, 안경 세 가지는 항상 가지고 다녀야 되네요.
이체할 때는 10만 원을 100만 원으로 보내고.
그렇지, 뭐 그런 거죠.
은행에서 돈 보내려고 하는데 10만 원 보내야 되는데 초점이 막 흐트러지고 이러니까요.
안 보여요.
그렇게 보여요.
100만 원
보여요.
응.
예.
보내셨어요, 실제로?
아니요, 그럴
그 정도는
그럴 뻔했어요.
뻔했죠.
아닌데 그런 상황이 항상
아유.
있죠.
연출되죠.
얼마나 스트레스일까요?
스트레스예요.
지금이야 웃으면서 말을 할 수 있지만요.
그러면은 오늘 이제 오셔가지고 그때도 안경 피팅을 먼저 했었지만은 오늘도 얼굴 사이즈에 맞춰서 안경테를 피팅하고 초점도 맞추고 보이는 것들을 보여드리고 그리고 선명도가 어떤지를 제가 체크해드렸는데요.
음.
아까 여기 오시기 전 그리고 여기 오시고 나서 안경 쓰고 나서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한번 말씀을 좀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처음에 왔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노란 주변에 노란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 그게 거의 없어졌어요.
맞아요. 뭔가 있었다고. 제일 처음에는 새로운 시력 인식이 그 전에 두 겹으로 보이던 번져 보이던 이런 느낌에서 초점이 착착착착착 딱 이렇게 맞아지는 것까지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음.
이 각도가 너무 많이 벌어졌어요.
지금은 거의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없어지고 보이는 것의 선명도 또렷함은 또렷해졌나요?
뚜렷해졌어요. 많이.
멀리도 그렇고요. 아까 길 건너 멀리 아까 버스 이런 것도 봤잖아요. 우리가 거기도 숫자나 전화번호 이런 것도 번지지 않고 또렷했나요?
예. 그것도 그렇고 이제 버스라든지 이런 게 지나가면서 뭐 움직이는데 이게 가면서 이게 뭐 시력이 못 쫓아가잖아요.
움직일 때요. 아, 맞아. 번져져. 그죠?
그러니까 두 개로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
예.
근데 그런 부분이 완화돼 가지고 어느 선부터는 하나로 쭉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기분이 어떠셨습니까?
아, 좋죠.
<laughs> 다행입니다.
안경 보기. <laughs>
멀리 보기도 그랬는데요. 스마트폰이나 영수증 같은 작은 글씨 볼 때 있잖아요. 작은 글씨 바라보실 때도 참 글씨 보기가 예전에는 쉽지가 않으셨을 것 같았는데, 그러죠.
돋보기 써도 잘 안 보여요.
이제는 어떠실까요?
지금 웬만하면 다 보여요. 여기까지 다 보이는데 5번까지도.
아우, 그 아주 작은 그 사전, 영어 사전 글씨 아주 그보다 더 작은 각주 글씨죠.
작은, 예. 정교하게는 안 보이지만 이렇게 해서
예, 예. 초점 맞추니까 바라보시니까 나아졌나요?
예, 맞추면 어느 정도 보여요. 그 읽을 정도 수준은 되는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또 작은 글씨, 명함 이런 것들도 이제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그런 명함 같은 거 이런 것을 바라보게 될 때, 또는 이렇게 작은 영수증 같은 거, 메모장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마트 가도 이런 유통기한이나 글씨를 잘 봐야 되잖아요.
맞아요.
이런 거 보실 때도 실수하면 막 스트레스 받잖아요. 이제는 <laughs> 예, 사실은
너무 잘 보이죠. 약병에 그 작은 글씨들이 안 보여가지고 사진 찍어가지고 확대해서 보잖아요. 그렇게 봤는데. <laughs> 근데 이게 다 보이는 게 너무 신기해요.
사실은 딴 데만 봐서 신기하죠. 광학적인 기술로 뇌과학이라고 하는 설계를 가지고 넣어놓은 루티나라고 하는 안경 소재가 시력 보호 기능을 맞추면서 초점이 양쪽이 다른 경우에 뇌과학적으로 초점을 딱 맞추어서 맑은 상태가 오랫동안 잘 유지될 수 있도록 퍼짐이 번짐이 최대한 줄도록 하면서 망막 뒤에 황반이라고 시력의 약 90% 역할을 하는 데가 있어요. 사람이 그 부분까지 빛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그런 기능을 저희가 선보이고 추천드렸습니다. 이런 다양한 기능이 많이 들어갔고 초점도 맞추고 가까운데 글씨도 보고 멀리도 겹침도 별로 없어지고 다 좋은데 무게는 어떠신가요?
음. 가벼워요. 안 낀 거.
이렇게 고개 흔들어 보셔도 이렇게 흔들어 보셔도 예, 가벼워요?
너무 가벼워요. 네, 가볍고 안 낀 것 같아요.
좋습니다. 무게나 압박감, 쪼이는 이런 느낌은
아, 그런 것도 없어요.
전에 썼던 것보다 훨 낫죠.
헐 낫죠.
뭐 나는 안 쓴 것 같진 않고 쓴 건 확실해요.
예, 쓴 것 같죠. 솔직히 저도 확실히 쓴 거죠.
아니요, 저는 안 쓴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서 썼지만은 하루 종일 써야 되잖아요.
네.
매일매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아파요.
그 부담을 최대한 가볍게, 눌림도 적게 이렇게 해드렸어요. 여기에 또 추가적으로 저희가 변색 렌즈라고 햇빛에 직접 만나면은 이렇게 진하게 변하는 기능을 아까 잠깐 선보여 드렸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서 거울을 보여드리면 이제 또 얼굴 보여서 이제 안 되지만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을 때 색깔이 진했을 때 보이는 것이 더 어둡다, 잘 안 보인다 이런 느낌 혹시 있었나요?
아, 그렇지 않아요. 같았어요, 거의.
색깔이 진하든 밝든 상관없이 글씨 보이는 거나 겹침은 없이 맑게 보이죠.
보이는. 네, 그건 괜찮았어요.
네.
그래서 좋은 거예요.
음,
어떤 렌즈는 너무 어두워지니까
음,
안 보여.
오히려 침침하고 답답하고 불편할 수가 있는데 광학적으로 맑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눈부심을 줄여주는 기술, 그것이 혼합되어 있어서 자외선, 직사광선으로부터 좋아지지만은 단점도 있어요.
맞아요.
이거는 단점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은 햇볕 아래 구름이 있게 되면 무더운 날 습할 때는 덜 변해요.
네.
자동차 안에서나 실내 유리창 안에서는 덜 변해요, 이게. 왜냐면 직사광선 만났을 때라야 얘가 변할 수 있는 환경이 딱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환경의 특성을 아시고 활용한다면 더 잘 맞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안내를 드리게 됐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안질환이 있다거나 망막이 이상이 있다거나 또는 또 외상이 있다거나 아니면 본인도 모르는 어떤 시력 변화가 갑자기 또는 언제부터 조금씩 생겨나면서 이렇게 글씨가 두 개로 이렇게 더 떨어져 보인다거나 아니면 자동차 운전을 한다 하더라도 차선이 한 줄 돼야 되잖아요, 이게. 근데 이게 이중으로 또는 자동차도 막 이중으로 보여서 신호등도 이중으로 보여서 헷갈려서 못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쪽 눈을 감고 운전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렇게 해야 돼.
사장님도 그런 경우 혹시 있으셨나요?
그럼요. 한쪽 눈 감고 했어요.
그거 위험하잖아요, 사실.
위험해요.
컨디션에 따라서 거리 감각이 느낌이 사뭇 달라지니까요. 네.
그러니까 천천히 운행할 때는 정상으로 보이기도 하는데 이렇게 안경을 꼈을 때, 기존 안경을 꼈을 때.
네. 아, 서행 가면요. 예, 예, 예. 예전 거요.
근데 이제 속도가 좀 나면 이걸 쫓아가지 못하니까 역시 이중으로 보여요.
맞아요.
그때는 한쪽 눈을 감아야 돼요.
네.
그러면은 결론적으로는 초점 그리고 선명도 그리고 눈부심과 관련된 시력 보호뿐만 아니라 가까운데 작은 숫자 글씨, 스마트폰 글씨도 봐야 되잖아요. 그런 것까지를 하나의 안경으로 100점은 안 되더라도 상당히 좀 개선되는 결과가 됐을까요? 어떨까요? 궁금한데 어떠실까요?
저는 아주 좋아요.
많이 됐죠. 저도요. 저는 엄청 많이 됐죠.
아, 그런가요?
이 정도면 기대했던 거 이상이거나,
아, 기대보다 조금 높아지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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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기대보다 훨씬 높아요.
근데 걱정을 했었거든. 왜냐하면 와서 해고 이것저것 정밀 검사를 엄청 많이 했는데,
네. 검사를 많이 했죠.
네.
아, 이게 정말 되나. 근데 그때 써고 이제 임시로 쓴 것으로도 잘 보이긴 했어요.
맞아요. 체험해보고 이제 보고 했잖아요, 우리가.
근데 그대로 될 수 있나? 이게 궁금하긴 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막상 와서 해보고 써보니까 그 정도거나 그거보다는 좀 더 나은 상태예요.
예. 그러죠.
생각했던 것보다.
예, 어떻게 좀 그때 테스트 막 해봤잖아요. 우리 체험도 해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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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보다 좀 나은가요? 아니면 좀 비슷한가요?
아, 훨씬, 훨씬 난 정도가 아니라, 물론 제가 눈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정도는 아니지만, 하여튼 거의 92%?
예. 네. 92% 나아졌어요?
네, 네.
아, 다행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진짜 이게 되겠나?
92%. 아, 너무 힘들었어요.
개선 되겠나? 이게 딴 데는 안 된다는데 이게 정말 나아질 수가 있나? 이런 걱정, 우려 이런 것들 많이 하고 오신다고들 많이 말씀해 주시거든요. 왜냐면은 그 전에 경험들이 좋지가 않았고 성공적이지가 않았고 어떻게 하면 된다라는 말을 못 들어봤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가장 답답한 상황이 본인인데 그런 시간이 계속 연출되고 안 좋은 경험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근데 오늘 여러 가지 불편을 가져오셨다고 오늘 새로운 안경 쓰고 나아진 경험을 해봤잖아요.
그렇죠.
했을 때 그런 불편을 갖고 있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음.
그런 분들에게 어떻게 좀 짧은 어떤 경험자로서 경험 후기? 아니면은 경험치를 한번 좀 말씀을 좀 짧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제 생각에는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떤 걸 하는 게 좋을까요?
그러니까
<laughs> 병원에 가보는 것도 좋고 안경원도 가보는 게 좋고.
병원 문제는 저는 잘 모르겠고, 안경, 이 지금 쓰고 있는 이제 제가 했던 이런 종류의 안경, 이런 종류의 안경이 이제 그런 것을 다 맞춰준 거잖아요.
예, 예.
뭐 묵시난지 뭔지 해가지고.
맞아요. 정밀 시력 검사와 눈초점을 측정을 맞추면서 했죠.
예. 근데 다른 안경원에 가서는 사실 그런 정밀 검사도 하지 않거니와 해서 나와도 이렇게 이제 흡족하진 않았어요.
예.
이제 안경알이 일단 두껍고,
너무 두껍고요. 두꺼우면 또 무겁잖아요.
무겁고 <laughs> 눈, 코 있는 데가 조이고 이런 부분이 있어요.
아, 쪼이면 스트레스죠.
예. 그런데 여기서 하니까 이제 일단 안경알 가볍고, 그 다음에 그 뭐야 해서 그 정도의 효과가 있고, 근데 예.
예. 네. 아, 보이는 거 바로 달라지죠.
근데 돈은 좀 들어가도 그 정도 가치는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가치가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저희도.
근데 이건 소비자들도 돈에 대한 부분은 잘 모르는데 어쨌든 경제적으로는 좀 들어가도 다른 데보단 비싸요. 근데 그 재질이라든지 정밀도 하는 작업 이런 면으로 봤을 때 완성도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좋아요.
아, 다행입니다. 선생님, 여기 주먹 파이팅 한번 해도 되겠습니까? 아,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선생님 경험해 보시니까 좀 어떠신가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 그 빛 번짐이 되게 심했어요. 안경을 껴서도 빛 번짐이 심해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집에서도 거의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안 써도 있고요.
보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감고 듣는, 예, 예.
아, 눈 감고 그냥 듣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안경을 끼고서도 듣는 편이었지, 이렇게 내가 뭐를 읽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이제 책이 겹치니까.
안 보이니까요. 겹치니까요.
그래서 아, 이제는 책도 못 읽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었었는데, 아, 지금은 이제 책을 읽을 수 있을 것 같고, 예, 좀 덜 들어도 될 것 같고, <laughs> 그렇습니다.
네, 다행이에요. 아, 눈부심도 우리 조명이 엄청 많잖아요.
눈부심도, 예, 눈부심이 일단 없어져서 너무 편해요, 눈이.
예. 아, 다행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두 분을 계속 마주보고 있잖아요. 제가 처음에 아까 오셨을 때 또는 그때 처음 뵀을 때보다 눈 찡그림이 많이 두 분 없어졌어요.
네. 네, 안 보이니까.
두 분 얼굴이 많이 밝아지셔서 뭔가 잘 맞아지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들어서 저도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그렇게 바쁘실 텐데 따뜻하고 경험치에 따른 더 선명도 많이 잘 전달 드릴 수 있어서 저희도 감사합니다. 바쁘실 텐데 좋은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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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